중장거리 갈 때 완전히 느끼게 될 겁니다, 진짜.
Down, down, down.
안녕하세요, 비버짱입니다. KTM 390 어드벤처가 드디어 출시를 했습니다. Ready to race. 오, 머플러가 순정은 아니고 이제 바뀐 상태이기 때문에 사운드는 순정과는 좀 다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튜닝되어 있는 파츠들이 좀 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순정과는 좀 다르고요. 제가 이렇게 앉았을 때 시트고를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특히 이제 저처럼 좀 작은 <laughs> 사람들이 탈 때 이 시트고가 사실은 좀 부담이 많이 돼요. 지금 딱 보시면 꽤 높아. 지금 보시면 제가 왔다 갔다 칠자를 엄청 잘해야 됩니다. 자, 이제 출발합니다. 자, 첫 번째 정차. 자, 이게 생각보다 높아요. 높아요. 땅을 어디가 올라있는지 내려있는지 잘 봐야 돼요. <laughs> 근데 이게 차체가 그나마 가벼우니까 이게 시트고가 좀 올라와 있어도 좀 그런 부분들이 좀 불안함이 이제 조금 덜하긴 하거든요. 아, 넘어간다고 해도 버틸 수 있는 그 여지가 좀 있어요, 얘는. 브레이크는, 브레이크 잘 잡히는데? 자, 유턴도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좀 오프로드를 좀 달려줘야 되는 바이크다 보니까, 물론 이제 공도를 뭐 예를 들면은 8, 임도를 2 이런 식으로 그렇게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이 녀석도 이제 어드벤쳐 태생이기 때문에 당연히 790만큼은 그런 퍼포먼스를 기대를 당연히 안 하시겠죠. 하지만 실제로 달렸을 때, 오프로드에서 달렸을 때, 어느 정도 퍼포먼스를 줄지 좀 기대가 돼요. 이거 차가 너무 많은데 왜 일로 왔을까? 얘가 시트고가 실제로 790보다 높아요. 790보다 높아. 높아. 그래서 지금 <laughs> 겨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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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팅을 했어요. 거울 속에 비친, 어우, 근데 390이 커 보인다. 혹시 제 체격에 비해서 확실히 커 보이네. 제 체격과 비슷하신 분들이 타신다면은 절대 작아 보이지 않습니다. 와, 이 땅에서 올려오는 이 지열. 아, KTM 강북 BMW i8인가요? 프로모션으로 지금 이제 장착해주고 있는 이 퀵도 이용합니다. 아, 이 쿼터급에서 이제 퀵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3, 4, 5단, 6단으로 들어가는 이 퀵이 좀 훨씬 부드럽고, 1, 2단은 확실히 이제 클러치를 사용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바이크는 790 아니고요, 390 어드벤처입니다. 이게 듀크 390의 어떤 엔진을 같이 공유하지 않을까요? 공유하지만 어떤 세팅값이 당연히 이제 어드벤쳐 장르에 맞게 세팅을 했을 테고요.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뭐 이 단기통이면서 조금 더 부드럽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뭐 KTM 강북 이 사장님도 말씀하시기로는 좀 부드럽다. 듀크 390이 좀 빠따감의 또 대명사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걔랑 비교하면은 당연히 얘는 좀 부드러운 느낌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저도 지금 타면서는 확실히 그런 부분들이 있어. 좀 더 오프로드에 맞춰서 만든 어떤 세팅이긴 할 텐데 좀 부드럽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바이크는 거의 순정이 아니에요. 웬만한 좀 필요한 액세서리를 이제 많이 장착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순정과는 조금은 차이는 있을 것 같아요. 자, 좌회전 갑니다. 자, 이제 퀵을 써볼게요. 3단, 4단, 5단, 6단. 야, 이제 진짜 쿼터급에도 퀵이 들어간다라는 게 신기합니다. 다운, 다운. 아, 누누 말씀드리지만 쿼터급이라고 퀵이 있느냐 없느냐 요 차이는 라이더가 느끼는 이 피로감은 상당히 다를 것 같아요. 분명히 차이가 있어. 훨씬 편해. 중장거리 갈 때 완전히 느끼게 될 겁니다. 진짜. 시승 차량이 빨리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KTM 강북에서 이렇게 시승 차량이 나와서 지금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입문한 지 한 4년차, 이제 5년차 되어가고 있는데 시승을 통해서 다양한 바이크들 경험을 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진짜 보면은 어드벤처에 대한 어떤 입문이나 뭐 엔듀로 한번 경험을 해본다든지, 네, 빅 듀얼이지만 오프로드를 경험해 본다든지 이런 분들이 꽤 많이 늘지 않았나. 꽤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조금씩 점차 늘어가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실제로 오프로드를 저도 경험을 해보니까 이 공도나 임도가 너무 심심하게 느껴지는 건 사실이에요. 예, 정말입니다. 그걸 어쩔 수가 없어. 그냥 좀 심심하게 느껴지는 건 어떻게 해. 만약에 어드벤처 장르 이런 바이크들을 타고 계신 분들은 한번 꼭 경험해 보세요. 다운, 다운, 다운. 와, 역시 퀵은 필수품. 아, 또 이 약간 이 포지션에 지금 적응을 하니까 뭐 스탠딩에서 사실 스탠딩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바짝 이렇게 서 있는 자세가 좋은 자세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공격적인 그런 자세를 딱 취했을 때는 요 높이가 뭐 이렇게 어색하거나 뭐 또 적응하니까 괜찮은데? 안녕하세요. 스탠딩 포지션이 좀 낮다 싶은 분들은 뭐 handle riser 정도만 이렇게 요 정도만, 예, 달아주셔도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제가 MT-03을 거의 4년째 타고 있기 때문에 이 쿼터급의 출력이라든지 그 어떤 그 쿼터만의 어떤 재미를 좀 알긴 알거든요. 근데 이 390 어드벤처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 쿼터급에서 굉장히 재밌는 듀크 390 그 베이스로 만든 그런 어드벤처란 말이죠. 이 정도면은 그냥 밖에 나가서 장거리는 모르겠어요. 장거리는 저도 MT-03으로는 좀 부담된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근데 한 중거리, 예, 중단거리에서는 그 오프로드를 경험하는 곳까지 가는 그 과정이 사실 힘들진 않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괜찮아. 충분히 괜찮아. 출력이 이제 40마력이 조금 넘죠? 43마력인가? 요 정도 마력 되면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390 어드벤처는 제 생각으로 구입하시는 분들 좀 생각을 해보면, 어드벤쳐 입문을 생각하시는 분들, 또는 시트고가 있기 때문에 뭐 키가 좀 여유롭다 그러면, <laughs> 키가 크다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저처럼 이제 작은 분들 기준으로 했을 때 그래도 조금 경험이 있는 분들이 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는 뭐 세컨으로 리터급 바이크가 있는데 이런 쿼터급의 어떤 재미있는 바이크를 사고 싶다, 어드벤처에서 달릴 만한 차를 사고 싶다 하는 분들이 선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시트고가 <laughs> 있으니까 위에서 이렇게 딱 내려다 보면서 되게 편한 느낌이 있네요. 아, 붕 떠 있는 느낌이 좀 들긴 하다. 790 탈 때와 또 다른 것 같아. 790 그냥 노멀 버전보다도 얘가 시트고가 높아요. 790과는 또 사뭇 좀 다른 그런 게 있네요. 사실 어드벤처가 그렇게 험하게 타는 게 다 어드벤처가 아니고, 예, 그 A에서 B까지 가는 과정을 또 즐기는 게 또 어드벤쳐 아니겠습니까? 또 어떤 상황이 나올지 모르는 그런 어떤 상황을 대처하는 그런 묘미가 있는 게 또 어드벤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390 어드벤처를 타다 보니까 드는 생각이, 저도 뭐 M3 랠리라든지 양평 자선 어드벤쳐 랠리 이런 대회들 현장을 가서 보면서 느끼는 부분이, 바이크를 좀 더 다르게 즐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냥 이제 일반 도로도 분명히 재밌지만 또 다른 어떤 즐거움을 찾는 분들. Down, down, down. 아, 역시 퀵이야.